안녕하세요, 리쿠입니다. 자, 오늘은 성인이라면 누구나 다 담장을 넘길 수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를 주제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예외는 있습니다. 정답은 아니지만 몸무게가 60kg 미만이신 분들은 제 생각엔 조금 담장을 넘기기에는 파워가 좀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. 자, 성인이라면 누구나 담장 밖을 넘길 수 있는 그런 파워를 가지고 있어요. 즉 홈런이죠. 홈런을 칠 수 있는 파워를 가지고 있는데 정확한 히팅 포인트에 맞춰서 발사각도 좋고 정확한 히팅 포인트가 이루어졌지만 홈런을 치지 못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가지고 있는 힘을 모두 다 공에 실어 보내지 못했기 때문에 담장을 넘어가지 못하는 겁니다. 자, 누구나 홈런 칠 수 있다 1편. 오늘의 주제는 이 골반 열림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 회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. 파워 극대화를 좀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, 파워를 극대화하기 위해선 이 골반 열림 현상을 좀 잡아주셔야 돼요. 그 골반 열리는 원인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발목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즉 무슨 얘기냐, 오른손 타자 같은 경우에는 왼발이 되겠고 왼손 타자 같은 경우에는 오른발이 될 거예요. 즉 디딤발이라는 얘기인데, 준비를 해서 테이크백을 하고 이 왼발을 디딜 시에 이 왼발 발목이 지면을 누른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고정이 돼야 돼요. 힘있게. 하지만 왼발을 디딜 때, 디딤발을 디드실 때 발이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방망이를 꺼내지도 않았는데 골반이 열리게 됩니다. 즉 보시면 <clears throat> 이 디딤발 왼발이 이렇게 고정이 안 되고 넘어가 버리면 골반은 열려요. 자, 발목을 고정시키고 지면을 누른다는 생각으로 디드셔야 됩니다. 쭉 이렇게 디드셔야 돼요. 자, 측면으로 보면 이런 느낌으로 지면을 빵 이렇게 힘있게 발목을 고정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골반이 오픈이 됩니다. 이거는 골반이 열리시는 분들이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골반이 열리는 현상의 원인 중에 요 발목 디딤발을 잘못 딛는 경우가 생기면 오픈이 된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선수들 중에도 오픈되는 친구들이 있어요. 엘리트에서도 많이들 오픈이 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선수들도 이제 직업을 야구 선수로 선택을 했으니까 요 디딤발, 내 골반이 좀 많이 열린다. 그러면 이 발목, 내가 딛는 이 발을 제대로 딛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. 우선은 파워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우선은 첫 번째는 타이밍이에요. 타이밍. 타이밍이고 맞는 히팅 포인트도 물론 중요하겠죠. 타이밍이 맞는다는 얘기는 히팅 포인트도 맞았다는 얘기겠죠. 즉 그 두 개가 맞았을 때, 그 두 개를 전제 조건으로 깔고 갔을 때 이 회전, 파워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회전을 걸어야 하는지 그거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릴게요. 파워는 곧 스피드입니다. 방망이 스피드가 나고 이 회전 속도가 빨라야 그만큼 파워가 생기겠죠. 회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회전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 저는 선풍기, 팽이 이런 게 떠오르는데, 선풍기도 요 가운데 축은 그대로 있고 요것만 이렇게 돌아가죠. 선풍기가. 팽이도 요 축이 있으면 축을 중심으로 해서 돌아가죠. 그렇죠? 방망이를 칠 때 타자의 축은 척추예요. 척추. 즉 회전을 걸 때 이렇게 축이 무너지지 않고 고정이 돼야 되는데, 선풍기가 이렇게 돌면 이렇게 도는 것보단 느리겠죠. 이 회전을 잘 쓰는 사람들이 야구를 잘해요. 자, 타자들이 파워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타석에 들어가서 힘을 모으는 동작을 합니다. 즉 테이크백이라는 걸 하는데, 이 테이크백을 하실 때 이 오른쪽 어깨와 왼쪽 골반이 서로 이렇게 갈라진다는 느낌, 즉 꼬인다는 느낌을 가지고 테이크백을 하셔야 되는데, 여기서 중요한 점이 이 명치와 이 단전, 이 배꼽, 여기 배꼽하고 명치가 살짝 좀 짧아진다는 느낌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. 그래야 쭉 이렇게 축이 무너지지 않고 힘을 모으는 동작이 되는데, 테이크백을 하실 때 배가 이렇게 나오시면 안 돼요. 배를 내밀면 축이 무너진 겁니다. 일단 명치와 단전, 즉 배꼽 위치에 있는 단전이 좀 짧아진다는 느낌을 가지시고 테이크백을 오른쪽 요 어깨와 왼쪽 골반이 갈라진다고, 갈라지는 느낌이 좀 드시게끔 테이크백을 하셔야 돼요. 이 명치와 배꼽이 좀 짧아진다는 느낌을 가지고 공을 치고, 그 다음에 이 잘못된 테이크백, 배를 좀 내밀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배를 좀 내밀면서 쳐봤는데 정말 더 잘 치려고 쳐봤어요. 근데도 보실 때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낄 때는 배트 스피드가 좀 떨어지고 힘이 좀 안 실린다는 느낌이 들어요. 자, 그리고 방망이를 칠 때 이렇게 허리를 회전을 시키는데 보통 돌리실 때 이쪽만 그냥 이렇게 통으로 회전만 이렇게 걸려고 하지 마시고 이쪽은 잡아 당기고 오른쪽은 밀어주고 쭉! 이렇게 허리가 들어가게끔 좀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좀 늦게 올라왔죠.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올리겠다고 마음은 먹었는데 좀 올리다 보니까 좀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. 저는 좀 편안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야구 노하우를 좀 올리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제 노하우가 정답이 될 수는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 좀 제 영상을 좀 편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말 그대로 제가 경험했던 거, 제가 느낀 부분들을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야구의 뭐 정석, 이론적으로 너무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다가가기보다는 지금까지 경험했던 거, 제가 느꼈던 거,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야구에는 정답이 없듯이 제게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. 절대. 정답이 될 수 있는 부분은 한 가지예요. 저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 좀 따라해 보셨으면 이게 도움이 되는구나, 그러면은 그게 본인한테 정답이 되는 거고, 이게 아니다 이러면 정답이 아닌 겁니다. 자꾸 자주 보시고 연구하시고 정답만 쫓아서 자기한테 맞는 게 곧 정답이에요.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, 저건 도움이 되겠다, 이런 것만 쪽쪽 뽑아 가셔서 도움이 되는 것만 이렇게 응축시키셔서 좀 야구 실력이 좀 많이 좀 늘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